창세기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을 늙음하게 얻었으므로 다른 어느 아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였다. 그래서 그에게 긴 저고리를 지어 입혔다. 그의 형들은 아버지가 어느 형제보다 그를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정답게 말을 건넬 수가 없었다. 그의 형들이 아버지의 양떼에게 풀을 뜯기러 스켐 근처에 갔을 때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하였다. 네 형들이 스켐 근처에서 양떼에게 풀을 뜯기고 있지 않느냐. 자, 내가 너를 형들에게 보내야겠다. 그래서 요셉은 형들을 뒤따라가 도탄에서 그들을 찾아냈다. 그런데 그의 형들은 멀리서 그를 알아보고 그가 자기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를 죽이려는 음모를 꾸몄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저기 저 꿈쟁이가 오는구나. 자, 이제 저 녀석을 죽여서 아무 구덩이에나 던져놓고 사나운 짐승이 잡아먹었다고 이야기하자. 그리고 저 녀석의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 그러나 르우벤은 이 말을 듣고 그들의 손에서 요셉을 살려낼 속셈으로 목숨만은 해치지 말자 하고 말하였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다시 말하였다. 피만은 흘리지 마라. 그 아이를 여기 광야에 있는 이 구덩이에 던져버리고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는 마라. 르우벤은 그들의 손에서 요셉을 살려내어 아버지에게 되돌려 보낼 생각이었다. 이윽고 요셉이 형들에게 다다르자 그들은 그의 저고리, 곧 그가 입고 있던 긴 저고리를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졌다. 그것은 물이 없는 빈 구덩이였다. 그들이 앉아 빵을 먹다가 눈을 들어보니 길르앗에서 오는 이스라엘인들의 대상이 보였다. 그들은 여러 낙타에 향고무와 유향과 바닐향을 싣고 이집트로 내려가는 길이었다. 그때 유다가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동생을 죽이고 그 아이의 피를 덮는다고 해서 우리에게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자, 그 아이를 이스마엘인들에게 팔아버리고 우리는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자. 그래도 그 아이는 우리 아우고 우리 살부치가 아니냐. 그러자 형제들은 그의 말을 듣기로 하였다.
그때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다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내었다. 그들은 요셉을 이스마엘인들에게 은전 20잎에 팔아넘겼다. 이들이 요셉을 이집트로 데리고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루신 기적을 기억하여라. 그 땅에 기근을 불러일으켜 양식을 모두 끊으셨을 때 한 사람을 그들 앞에 보내셨으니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라네. 사람들이 그의 발에 족쇄 채우고 목에는 쇠사슬 올가매었네. 마침내 그의 말이 들어맞아서 주님 말씀이 그를 보증하셨네. 임금이 사람을 보내 그를 풀어주고 민족들의 통치자가 그를 놓아주었네. 그를 왕궁의 주인으로 내세워 모든 재산을 다스리게 하였네. 모두 일어서십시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비유를 들어보아라. 어떤 밭 임자가 포도밭을 일구어 울타리를 둘러치고 포도확을 파고 탑을 세웠다. 그리고 소작인들에게 내주고 멀리 떠났다. 포도철이 가까워지자 그는 자기 몫의 소출을 받아오라고 소작인들에게 종들을 보냈다. 그런데 소작인들은 그들을 붙잡아 하나는 매질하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였다. 주인이 다시 처음보다 더 많은 종을 보냈지만 소작인들은 그들에게도 같은 짓을 하였다.
주인은 마침내 내 아들이야 존중해 주겠지 하며 그들에게 아들을 보냈다. 그러나 소작인들은 아들을 보자 저자가 상속자다. 자, 저자를 죽여버리고 우리가 그의 상속재산을 차지하자 하고 저희끼리 말하면서 그를 붙잡아 포도밭 밖으로 던져 죽여버렸다. 그러니 포도밭 주인이 와서 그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게 악한 자들은 가차없이 없애버리고 제때에 소출을 바치는 다른 소작인들에게 포도밭을 내줄 것입니다. 하고 그들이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 말씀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집 짓는 이들이 내버린 돌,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네. 이는 주님께서 이루신 일, 우리 눈에 놀랍기만 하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느님의 나라를 빼앗아 그 소출을 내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은 이 비유들을 듣고서 자기들을 두고 하신 말씀인 것을 알아차리고 그분을 붙잡으려고 하였으나 군중이 두려웠다. 군중이 예수님을 예언자로 여겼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여러분들은 잘 보이시죠? 뭐가 보여요? 네, 네, 도토리 머리. 네. 눈이 뒤집히면 베는 게 없어요. 이 꿈쟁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이 형제인데도 이렇게 어떻게 형제들이 동생을 그렇게 죽이려고 했다. 처음에는 죽이려고 했어요. 눈이 뒤집혀져 가지고 베는 게 없어서. 왜 그러면 눈이 뒤집혀지냐? 왜 뒤집혀졌을까? 아버지의 사랑을 뺏겼다라는 마음이겠죠. 상실감 뭐 이런 것도 있겠고, 질투심, 시기심 이런 마음들이. 근데 이게 이제 그 옛날 얘기 속에 있는 그것만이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눈이 뒤집혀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지 않겠냐. 눈이 뒤집혀지면 총칼로 국민을 죽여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눈이 뒤집혀졌으니까, 배는 게 없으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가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 생명 하나쯤은 우습게 여기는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소작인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소작인들도 역시 그 가치를 뒤집어져. 주인의 아들도 자기들이 원래 맡겨놓은 이 주인의 이 위탁을 이제 잊어버리고 눈이 뒤집혀진 게 아니냐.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도 불행한 것은 그들이 제대로 보고 있다고 여기는 것, 이 자체가 불행을 초래하는 거예요. 자기만 불행하면 모르겠는데 그 전체가 다 불행해질 수도 있다. 이게 오늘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현실 안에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성경 안에 이야기하는 그 얘기들이 옛날 얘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에게 살아있는 생명의 빛처럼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들인데 우리는 그것을 알아듣고 있는가? 이 물음을 던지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들은 그러면 제대로 보고 있는가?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제대로 된 것인가에 대한 물음을 던져야 되지 않느냐. 우리는 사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내게 일어나는 일들, 우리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일들, 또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 안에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제대로 보라고 촉구하고, 또 제발 그 안에 하느님의 사랑, 이 살기가 아니라 누군가 죽여버리겠다고 이게 아니라 누군가 그 안에 하느님께서 정말 살아라고, 살아라고. 죽이는 게 아니고 살리라고, 살리라고 우리들에게 보라고, 보라고 초대하고 있는 그 초대를 제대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 사순 시기는 그래서 그 시간, 특별한 시간, 은총의 시간으로 초대받은 시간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뭘까? 이제 이 세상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냥 우리들에게 맡겨진 거예요. 내 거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는 돈도 능력도 권력도 마찬가지예요. 내 게 어디 있어요? 내 게. 원래 내 거는 없어요. 잠시 맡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소작인의 그 몫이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것인데도 마치 내 거인 양 여기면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거라고 뺏긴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잠시 맡겨놓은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모두를 위해서 봉사하는 거죠. 그래서 섬겨야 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눈이 뒤집혀가지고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나라의 현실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권력자들이, 정치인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참 불행을 자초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혹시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고 바로 나 자신은 혹시 그 사람이 아닌가. 내게 맡겨진 작은 책임 그 하나를 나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지 않는가. 여기까지도 봐야 되지 않냐. 집 짓는 자들이 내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네. 예, 이것은 요셉이, 꿈쟁이 요셉이 보여준 그 모습이기도 하지만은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또 다른 부분에서의 예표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삶의 그 세계 안에 죽음이라는 것, 사람들로부터 정치범으로 몰려서 사형당하고 다시 부활하시게 되는 이 여정 안에 물론 눈이 뒤집혀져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했던 이 여정 안에, 그럼에도 하느님께서는 우리들의 역사 안에 역시 죽임이 아니라, 죽음이 아니라 살림을 향해 우리들 끊임없이 부르고 계시다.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죽음이 아닌 생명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또 보려고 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